암 예방. 막상 시작하라고 하면 뭐부터 해야 할지 좀 막막하죠. 그래서 오늘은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지목하는 암 발병 위험을 높이는 음식과 생활 습관에 대해 하나씩 제대로 짚어드리겠습니다.
먼저 우리 머릿속에 있는 암에 대한 생각부터 좀 바꿔볼 필요가 있어요. 여러분, 암이라고 하면 아직도 사형 선고라는 단어가 떠오르시나요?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사실 그랬죠.
하지만 이제 의학계의 관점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. 오늘날 암은 더 이상 끝이 아니라 마치 고혈압이나 당뇨처럼 평생에 걸쳐 관리해야 하는 그런 만성질환으로 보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이제 암을 바라보는 관점이 이렇게 바뀌면서 예방이 정말 정말 중요해진 거죠. 그리고 수많은 전문가들이 이 예방의 첫걸음은 바로 무엇을 먹지 않을 것인가를 결정하는 데서 시작된다고 입을 모아 이야기합니다.
자, 그럼 도대체 뭘 피해야 할까요? 전문가들이 그냥 피하세요가 아니라 아주 강력하게 경고하는 첫 번째 주자부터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이건 보건기구로부터 가장 심각한 수준의 경고를 받고 있어요. 바로 일군 발암물질이라는 딱지가 붙었다는 건데요. 아니, 일군이라니. 이게 도대체 어느 정도 수준이라는 걸까요?
이 일군이라는 게 얼마나 무서운 건지 제대로 알려면요. 여기에 또 뭐가 들어있는지 보면 바로 감이 와요. 이건 뭐 조심하세요 이런 수준이 아니거든요. 현존하는 가장 높은 위험 등급입니다.
보이시죠? 진짜 중요한 건 가공육이 지금 누구랑 같은 방에 있냐는 거예요. 담배 연기, 석면. 말이 필요 없죠. 그냥 암을 일으키는 게 확실하다고 도장이 꽝 찍힌 것들이라는 뜻입니다.
아니, 근데 왜 햄이나 소시지가 이렇게 위험하다는 걸까요? 문제는 바로 그 맛있는 색깔과 오랜 유통기한을 위해 넣는 첨가물에 있습니다. 이 물질들이 우리 몸에 들어오거나 특히 불에 구울 때 니트로사민이라는 아주 강력한 발암물질로 변해버리는 거죠.
자, 가공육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볼게요. 암세포를 굶겨 죽이는 방법이랄까요? 암세포가 제일 좋아하는 밥을 안 주면 되는 거거든요. 과연 그게 뭘까요?
정답은 바로 설탕입니다. 이게 진짜 놀라운데요. 암세포는 정상세포보다 당분을 와 무려 스무 배나 더 먹어치우는 대식가예요.
그러니까 우리가 무심코 마시는 달콤한 음료수, 케이크나 과자, 하얀 빵 같은 걸 먹으면 말이죠.
네, 바로 이겁니다. 우리가 단 걸 먹으면요, 이게 그냥 내 뱃살로만 가는 게 아니에요. 암세포한테 자, 여기 밥 왔다 하고 직접 특식을 배달해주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죠.
자, 그럼 가공육 피하고 설탕 줄이면 끝일까요? 아, 안타깝게도 그게 다가 아닙니다. 아무리 좋은 재료라도요, 어떻게 요리하느냐에 따라서 독이 될 수도 있거든요. 이 표를 보시면 딱 감이 오실 거예요. 우리가 정말 좋아하는 삼겹살, 스테이크 바싹 태울 때 나오는 거 있죠. 그게 벤조피렌이고요. 감자튀김이나 감자칩의 그 바싹함 속에는 아크릴아마이드가 숨어 있고요. 심지어 짭짤한 젓갈에서도 아까 그 가공육에서 봤던 니트로사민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.
자, 지금까지는 주로 먹는 것에 대해 얘기했는데요. 이제는 음식 자체를 넘어서 우리 생활 습관에 아주 깊숙이 박혀있는 위험 요인 두 가지를 짚어볼게요. 첫 번째는 바로 술입니다. 아마 와인 한 잔 정도는 혈액순환에 좋잖아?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. 음, 암 예방에 있어서는요, 그 얘기는 잊으시는 게 좋습니다. 와인이든 맥주든 소주든 종류 상관없이 술은 그냥 가공육과 똑같은 일군 발암물질입니다.
왜냐하면요, 우리 몸이 알코올을 소화시킬 때 아세트알데히드라는 이름부터 무서운 독성 발암물질을 만들어내거든요. 그래서 전문가들이 아주 단호하게 말해요. 딱 한 잔도 위험을 높일 수 있다. 암 예방을 위한 안전한 음주량 같은 건 아예 존재하지 않는다. 라고요.
자, 이제 정말 의외의 항목이 하나 나옵니다. 먹지도 마시지도 않는 건데요. 어떤 전문가는 이게 어쩌면 암을 일으키는 가장 큰 원인일 수도 있다고까지 말하더라고요. 바로 만성 스트레스입니다.
물론 여기서 말하는 건 뭐 시험 앞두고 긴장하고 이런 잠깐의 스트레스가 아니에요. 정말 문제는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풀리지 않는 그런 만성 스트레스죠. 이게 그냥 기분만 우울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실제로 우리 몸 안에서 끊임없이 염증을 만들어서요. 암세포가 아주 살기 좋은 비옥한 땅으로 만들어버린다는 겁니다.
자, 지금까지 가공육부터 설탕, 술, 그리고 스트레스까지 쭉 살펴봤는데요. 그럼 이 모든 걸 듣고 나서 우리가 뭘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뭘까요?
물론 살다 보면 우리가 어쩔 수 없는 것들도 많죠. 오늘 미세먼지가 나쁘다고 해서 숨을 안 쉴 수도 없고 햇빛을 평생 피할 수도 없잖아요.
하지만 오늘 우리가 이야기한 것들은 좀 다릅니다. 가공육, 설탕, 술, 태운 음식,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까지. 이건 얘기가 다르죠. 이건 우리가 매일매일 내 손으로, 내 의지로 충분히 조절하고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이라는 점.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
암이 이제 사형 선고가 아니라 관리하는 병이 되어가고 있잖아요. 바로 그 관리의 첫걸음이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에 담겨 있습니다. 당장 오늘부터 모든 걸 완벽하게 바꿀 필요는 없어요. 그냥 딱 하나, 오늘 저녁 메뉴에서 가공육을 빼보는 것, 혹은 자기 전에 딱 십 분만이라도 스트레스를 푸는 시간을 갖는 것. 그런 작은 변화 하나가 진짜 예방의 시작 아닐까요?